어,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구 절. 그리고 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게 되는 그는 하나님의 저 사자들 앞에서 그 사람을 부인하게 될 것이다. 누가요? 주님이요. 그 사람, 부인한 사람, 부인한 그 사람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말하며 거짓 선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종을, 종으로 인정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들의 조상들은 하나님의 종들을 죽였고 또한 이들은 하나님의 종들의 무덤을 쌓으며 조상들의 그 죄를 죄에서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 그 죄를 짓고 있으니까 다시 말하면 선지자들을 계속 죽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덤만 쌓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시대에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없는가? 슬픈 일입니다. 이 시대에도 이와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이건 소망입니다. 많은 신학자들과 많은 목회자들이 저들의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자신들을 드러내는 목회자와 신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슬픈 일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의 특징은 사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을 드러내요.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뜻이 그 삶이 되기 때문에 드러낼 수밖에 없어요. 십 절 그러므로 모든 사람 누구든지 그가 말로 그 사람의 그 아들을 말하면, 여기서 인자죠. 인자. 그 자신은 용서함을 받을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는 사실을 말하는 사람은 용서를 받는다고요. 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인정하는 것이 돼요. 예수, 하나님 말씀을 인정하는 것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거룩한 그 영을 모욕하는 말을 하면 그 자신은 용서받을 수 없게 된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인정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말씀임을 인정하면 그는 하나님 앞에서 그 자신의 죄를 용서받을 것입니다. 심지어 서기관과 바리새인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면 용서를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 자신은 그 자신의 죄로 죄를 용서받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거룩한 영이며, 하나님의 뜻은 거룩한 영이라 그래요. 사람의 뜻은 그냥 영이에요, 영. 하나님의 영은 오직 하나, 하나의 뜻으로 구별된 영이기 때문에 거룩한 영이라고 합니다. 곧 성령이라 그래요. 하나님의 뜻은 성령이라 그래요. 하나, 하나밖에 없는 뜻이에요. 하나님에게만 고유한 구별된 뜻이에요. 인, 에, 또, 그러나 인간의 영은 인간 각자가 자기 중심으로 이한, 자기 중심으로 인한 각각의 영으로 다양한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은 성령이라고 하고 사람의 뜻은 그냥 영이라고 해요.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받지 못한 사람은 자신의 뜻으로 생각하게 되죠. 사람 뜻으로 생각하는 것은 영혼이라고 해요. 사람의 뜻으로 생각하는 것을 영혼이라고 그래요. 그러므로 영은 사람의 뜻이고 혼은 사람의 생각이에요. 이러므로 육, 사람의 육체와 영과 혼으로 되어 있다고 어, 합니다. 인간론에 보면 그런 게 나와요. 육체는 사람의 몸을 말하며 사람의 몸을 사용하게 되는 그 마음의 중심이 뜻입니다. 이 뜻에 의해 생각하는 것을 혼이라고 합니다. 이러므로 이와 같은 내용에 대해서 인간론이란 이름으로 어떤 사람은 인간을 삼분설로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분설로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신학하는 사람들이 그냥 그 좀 <laughs> 신학하는 사람들은 말이죠. 저도 그런 거 배워서 그렇게 뭐 말을 했었고 시험도 보고 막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뭐 이분설 따른 사람이 있고 삼분설 따른 사람이 있고 그런데 정확히 이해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으로 살고 있느냐, 사람의 뜻으로 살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죠. 하나님 뜻으로 살고 있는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요, 사람의 뜻으로 살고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 죄 아래 있는 자기중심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구분하여 삼위일체라는 말을 하지만 이는 인간의 관점에서 인간이 하나님을 이해하는데 약간의 의미가 있을 뿐 삼위일체를 아는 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부, 성자, 성령이 한 하나님이다 라고 말한 것만으로 하나님을 이해한 것으로 볼 수가 없어요. 사람이 하나님을 이해하는데 성부나 성자나 성령 중 어느 한 부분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는 결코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말할 수가 없죠. 사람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란 이름을 이해할 때 하나님은 동일한 한 하나님의 다른 이름으로 인간의 이해를 위한 계시, 계심을, 인간의 이해를, 이해를 위한 계심을 이해해야 합니다. 어휴, 왜 그러냐. 이게 인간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이렇게 그냥 그 다른 언어로 하나님을 설명한 거죠. 삼위일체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은 창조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인간의 언어로 된 인간의 이야기 안에 그 뜻을 담아 인간, 그 소망을 알리셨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해하실란가 모르겠네 이걸. 유튜브를 몇 번 들었, 들은, 듣, 들었던 사람은 뭐 이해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이걸 이해 못하면 뭐 또, 또 나름대로 알고 있는 걸로 뭐 할 수밖에 없죠. 사람이 자기 중심의 죄 아래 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게 되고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의 그 뜻을 모욕하게 됩니다. 성령을 모욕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듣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 뜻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일을 한 사람의 이와 같은 일을 한 사람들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는 성령 훼방죄를 범하고 있다고 증거합니다.
이 시대에도 이와 같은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을 하나님 뜻으로 이해하지 못하게 하는 사람은 용서받을 수 없는 성령 훼방죄를 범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그 자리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누가복음 육 장 십 절까지의 말씀을 요약 정리하면 예수를 인정하면 하나님의 종 앞에서 주님이 그 자신을 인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인정받고 싶습니까? 예수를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를 인정하는 거예요. 이 성육신하시는 예수를 인정하라니까 그 이천이십 지금은 이제 칠 년 전인가요? 어, 그저 그때 있었던 그 이, 예수만 인정하면 안 돼요. 말씀으로 오신 예수도 인정해야 돼요. 인간의 언어로 된 예수도 인정해야 돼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